긍정이 영상툰.
안녕하세요. 저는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진서은입니다. 제가 먹을 것을 많이 좋아해서 학교에도 들고 다니는데요. 하지만 그만한 사정이 있답니다. 할머니, 저 학교 다녀오겠습니다.
그래, 잘 다녀오거라. 할머니가 오늘도 못 챙겨줬구나. 미안하구나.
아니에요, 할머니. 할머니가 건강하시기만 하면 돼요. 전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.
어쩜 이리도 예쁜 손녀가 있을구. 그래도 아침은 먹어야 공부가 되니 가는 길에 사 먹거라.
네, 할머니 고맙습니다. 학교 잘 다녀올게요. 긍정이 슈퍼에 들려야겠다.
어서 오거라. 뭐가 필요한 게냐?
이 건빵 얼마예요?
삼백 원이란다.
이거 사 먹을 돈이 부족해. 돈 아껴야 해. 할머니, 좀만 기다리세요.
외상해 줄 테니까 가져가라.
아니에요. 제가 어떻게... 이 껌이라도 가져갈게요.
힘들면 말하거라. 억지로 참지 말고 외상해 줄 테니까 껌은 오십 원이다.
네, 여기요. 안녕히 계세요.
조심히 가거라. 저렇게 한창 클 나이에 참 안 됐어.
야, 너는 돼지지? 맨날 학교에 먹을 거 들고 오잖아. 이번에는 껌이네.
그래, 나 돼지다. 너가 돼지 됐는데 보태준 거라도 있냐?
꿀꿀해봐. 돼지야. 돼지가 오늘따라 말이 많네. 아주 혼내줄까?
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 그게 사람한테 할 소리니?
매일같이 먹을 거 들고 오는데 돼지지. 그럼 뭐냐?
말을 말자. 야, 서은이한테 그만해. 너 아무것도 모르면서. 그래, 너 나중에 후회하게 될 거야.
괜찮아, 고마워. 네네, 후회 안 하니까 걱정 마세요. 서은아, 할머니는 좀 어떠시니?
괜찮으세요. 가끔 응급실 몇 번 왔다 가시지만 그마저도 낼 돈이 없어서 자주 못 가요.
그래, 할머니 곁에 있어드리고 힘든 일 있으면 말하렴. 언제든지 도와줄게.
말씀만으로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집에 태워줄까?
아니에요. 혼자 갈 수 있어요. 가면서 어디 들릴 곳도 있고 해서요.
그래, 조심히 가렴.
어이, 잡았다. 이 길고양이 같은 녀석이라고? 사람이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? 그럼 못 써. 경찰서 가. 경찰서 가자고.
한 번만 봐주세요. 한 번만요. 형편이 너무 어려워서 그랬어요. 죄송해요.
형편 어렵다고 이런 짓을 해도 된다는 거야? 그럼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.
그건 아니지만.
됐고, 서에 가서 얘기해. 아니 학생, 그래서 그랬단 말이야? 사정이 딱한 건 알겠지만 이건 엄연히 불법이야. 알고 있어?
정말 몰랐어요. 죄송해요. 정말 너무 배가 고팠어요. 죄송해요. 한 번만 봐주세요.
원래 보호자 와야 되는데 사정을 잘 아니까 이번 한 번만 봐주는 거야. 그 뒤로는 없어. 알겠니?
네, 감사합니다.
할머님께서 네가 이러는 걸 원치 않아 하실 거다.
네.
우리 똥강아지 와 늦었누? 아, 할머니 잘못했어요. 죄송해요. 괜찮아, 울지 말거라. 누가 우리 똥강아지 아프게 했누? 할머니 사랑해요. 이 할미가 우리 애기 많이 못 챙겨줘서 미안하구나. 할머니, 이것 좀 드세요. 아이고, 이 녀석아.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돈 줬지. 할머니 약값에 쓰라 돈 줬나? 할머니께선 얼마 못 사세요. 하지만 이 약을 드시면 고통을 느끼시지 못하는 상태가 돼서 조금은 편해하시니까 약을 안 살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약을 사기 위해 전 굶으며 버티기 위해 이웃집이 버린 쓰레기를 뒤지고 다녔습니다. 오늘은 이것밖에 안 나왔네. 어제는 안 뜯은 빵을 누가 버리고 갔는데 그래도 남은 빵이 어디야. 아껴 먹어야지. 진선! 어제 뭐 했냐? 내가 뭘? 너 어제 뭐 했냐고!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? 너 어제 분명 서은아, 우리가 먹을 것 좀 사서 먹어. 아니야, 매번 이렇게. 걱정하지 마. 나중에 다 갚아. 지금은 할머니 챙길 사람이 너뿐이잖아. 든든히 먹고 할머니 챙겨드려야지. 그런 거였어? 너 왜 사람 말 엿듣냐? 니네가 큰 소리로 떠드니까 안 들리냐? 그리고 진선 힘들면 힘들다고 말하지. 나이도 어리면서 그걸 혼자서 꾹꾹 참으면 버티냐? 내가 버티지 않으면 모든 게 무너져 버릴 것만 같아서 그랬어. 무서웠어. 그럼 어제 쓰레기통 뒤진 것도 봤어? 그래! 너는 그걸 왜 말하니? 서은이 창피하게. 내 말은 그렇게까지 해서 혼자 버티지 말라는 거야. 너가 현재 처한 상황을 말하고 도움을 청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거야. 언제나 널 도와줄 친구들은 네 곁에 있으니까. 고마워. 내가 힘낼게. 그래, 이것도 먹어. 내가 오늘 먹으려고 챙겨온 건데 너 먹어. 고마워. <laughs> 너 의외로 멋진 구석이 있구나. 뭐, 뭐, 뭐래? 저는 여태 학교에 들고 와 돼지라고 오인을 샀던 각종 음식들은 친구들이 아무것도 안 먹었을 절 위해 챙겨주었던 것입니다. 여러분은 힘들 때 곁에서 언제나 힘이 되어주고 믿고 지지해주는 친구가 있나요?